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없어요. 어떻게 하면 공부를 하기 싫은 마음을 최대한 줄이면서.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심우열이라고 합니다. 지금 협동조합 학습공동체 아카데미쿱에서 아이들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교과 과목을 직접 가르치고 있지는 않고요. 살아가는 데 필요한 근본적인 역량들을 기르는 걸 도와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자기 감정 이해하고 표현하기, 그리고 책을 읽고 글을 쓰면서 문해력 기르기, 사회적인 문제들을 자기 자신의 일로 받아들이기, 이런 연습들을 수업 시간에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이 인문학이라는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아요. 성인분들 뿐만 아니라 청소년들도 인문학 공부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관심과 필요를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들과 책을 읽고 글 쓰는 걸 연습하는 수업을 하거든요. 학생들에게 전달하는 내용이 어, 정말 사실적으로도 맞고 윤리적으로도 올바른 내용이어야 하겠구나 하는 생각을 해서 저도 이제 인문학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좀 마음 깊이 필요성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몇 가지 정리되는 게 있더라고요. 먼저 인문학이 뭔지부터 이해를 해야 되는데, 보통 인문학 하면은 뭐 서점에 가서 인문 서적 코너를 봐도 그렇고 시중에 떠도는 인문학 강연들을 봐도 그렇고 약간 문과 쪽 책 읽고 생각하고 하면은 다 인문학이다 라고 이제 많이들 받아들이시는 것 같아요. 인문학이라는 분야가 원래부터 그냥 있었던 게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 어떤 시대적 배경 속에서 만들어졌다는 건데, 근데 이게 서양에서 만들어진 학문 분야이고 이거를 동양으로 받아들이면서 일본 쪽 학자들이 이제 이름을 인문학이라고 붙인 거예요. 근데 서양에서는 원래 그럼 그걸 뭐라고 불렀느냐, 후마니타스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후마니타스라는 말이 있고 두 번째로 liberal art라는 말이 있는데, 후마니타스라는 말은 신 중심의 세계에서 벗어나서 인간의 눈으로 세상을 보았을 때 어떻게 보이느냐, 그러면은 그걸 보는 인간은 어떤 존재이냐, 그리고 인간들이 모여서 만들어가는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고 어떻게 운영을 할 수 있느냐 라는 이제 부분들을 공부를 하는 분야더라고요. 또 하나 liberal art라는 거는 liberal이 자유롭다라는 뜻이잖아요. 자유로운이라는 뜻이잖아요. 자유로운 사람들이 익히는 기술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자유로운 사람들이 무언가를 생산하기 위한 노동에 매여 있지 않다 보니까 어, 자기 삶의 의미를 높이는 여러 가지 공부들을 할 수 있었던 거죠. 예를 들면 문법, 수사학, 논리학 이런 문제들. 이것도 이제 중세에서 벗어나서 근대로 넘어오면서 이런 관념이 퍼진 거죠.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똑같이 자유롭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 liberal art를 익힐 수 있지 않겠느냐 하는 관점에서, 그래서 후마니타스와 liberal art 이 두 가지 의미를 합쳐보면 그 사람이 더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자신을 이해하고 세상을 이해해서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겠다라는 방침까지도 스스로 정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데에 도움이 되는 공부가 인문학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공부라는 게 꼭 인문학이라는 분야를 떠나서 내가 더 자유로워지기 위해서, 그리고 내 삶의 의미를 높이기 위해서 하는 무언가이겠구나. 제가 얼마 전에 버지니아 울프의 자기만의 방이라는 책을 읽었어요. 그 책을 읽고 굉장히 감동을 받아가지고 그 제가 그 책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뽑아서 받아 적어 놓기까지 했거든요. 그렇게까지 잘 안 하는데, 그 책에서 이제 울프가 이런 말을 해요. 제일 마지막 부분에서 다른 무엇이 아닌 자기 자신이 되기, 이게 삶의 목표가 돼야 된다. 그것만큼 이제 공부의 의미를 잘 설명하는 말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무엇을 가치 있다고 여기는지, 왜 이거를 가치 있다고 여기게 되었는지를 스스로 이해하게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랬을 때 어, 많은 사람들이 매시간 자기 삶에서 경험을 쌓아가면서 자기 삶의 의미를 탐구하겠지만, 책을 읽는다는 거는 어, 여러 가지 면에서 자기를 비춰볼 수 있는 좋은 거울이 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릴 때부터 저희가 책을 많이 읽어라라는 소리를 많이 듣잖아요. 특히나 이제 아이들에게 추천이 많이 되는 책이 동화책이나 위인전기 같은 책들인데, 그 위인의 삶의 모습을 본받아서 나도 저렇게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그 성인이 되어서 읽게 되는 여러 가지 철학책들, 인문학 책들, 과학책들까지 다 거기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 같아요. 어떤 책을 읽었을 때 그 책의 내용과 내 삶을 비춰보고, 그리고 꼭 책을 무작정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 책과 나의 삶은 어떻게 다른지, 왜 다른지, 근데 내 삶보다 저 책에 담겨있는 이야기가 더 좋은 것 같다면 어떻게 하면 내가 저 책처럼 살아갈 수 있을지, 책의 내용을 받아들여서 내 삶에 반영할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게 결국은 공부를 하는 이유 혹은 의미 아닐까? 근데 이제 이게 전부 다는 아닌 것 같아요. 내가 무엇을 가치 있다고 여기고 왜 가치 있다고 여기는지를 알았다고 해서 끝이 아니라, 그러면은 그 가치관의 기준은 어디서 왔느냐, 어쩌다 나는 그런 기준을 가지게 되었지? 까지도 이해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내가 혼자 그 가치관을 만들어낸 게 아니고 어떤 천재가 그 가치관을 만들어서 우리 사회 사람들한테 나눠준 게 아니라, 이게 오랜 세월 동안 시간이 흐르면서 이 여러 가지 관점들이 쌓여서 우리 사회의 어떤 문화나 제도를 형성했단 말이죠. 그리고 우리는 그 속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 문화나 제도를 받아들이면서 자기도 모르게 그 자신만의 가치관을 형성을 했을 거란 말입니다. 이 문화나 제도를 함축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말과 글이에요. 내가 어릴 때부터 우리 모국어를 알게 모르게 배워왔잖아요. 그 모국어에는 우리 이 언어를 쓰는 사람들의 가치관이 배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이건 아주 유명한 예시라서 다들 아실 텐데, 극지방의 에스키모들의 눈 있죠, 눈. 하늘에서 내리는 눈. 그 눈을 구별하는 단어가 한 백 가지 정도 있대요. 근데 우리한테는 뭐 함박눈, 싸락눈, 진눈깨비 등등등 뭐 생각나는 게 몇 개 없거든요. 또 하나 예를 들어보면 우리나라에서는 친족 관계를 부르는 이름들이 굉장히 자세하게 세분화되어 있거든요. 근데 서양 같은 경우는 생각해 보세요. 저희가 영어 배울 때 되게 당황스러운 게 이모랑 숙모랑 고모랑 부르는 말이 같아요. 삼촌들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뭐 외삼촌 부르는 말이 같아요. 그쪽 사람들은 가족 관계에 있어서 형제에서 몇째냐에 따라 가지고 이렇게 막 세분화해서 안 나눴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게 되게 중요했나 봐요. 그래서 하나하나 나눠가지고 하나하나 이름을 따로 붙여, 붙이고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르게 대접을 하는 거죠. 그 사람들이 보는 거에 따라서 언어가 만들어지고 그 언어에 따라서 우리 가치관이 만들어지는데 그거를 별로 의심하지 않고 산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내가 쓰고 있는 이 말과 글이 내 가치관을 어떻게 만들어 왔는지를 이해를 한다면, 그렇다면은 이제 그 말과 글이 만들어 놓은 가치관에서 벗어나서 자기 자신만의 가치관을 만들 수 있고 자기 자신만의 삶의 의미를 지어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공부가 단순히 책을 읽고 그 책에 자신을 비춰가지고 그 책처럼 살아가야겠다, 혹은 책과 다른 삶을 살아가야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책이 주는 어떤 가치관은 그 뭐 그건 어디서 만들어졌지 까지도 의심해 보면서, 그럼 그거를 보는 나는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또 의심을 하면서, 그러면서 차츰차츰 나에게 주어진 가치관이나 기준에서 벗어나서 자기만의 삶의 의미, 자기만의 삶의 가치관을 만들어가는 그것까지도 공부라고 생각을 해야 어, 진정한 공부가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제 내가 쓰는 언어가 당연하다고 여기지 않게 되니까 말과 글에 굉장히 예민해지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얘기를 하겠지만 학생들과 이제 정의란 무엇인가라는 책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그 책에서 이제 그 마이클 샌델 선생님이 그 세 가지 중요한 정의 판단 기준을 얘기를 해줘요. 복지, 자유, 미덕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영어로는 welfare, freedom, virtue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쪽 사람들은 이 용어를 만들어낼 때 어떤 맥락이나 의미를 담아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welfare라는 것만 예를 들어볼게요. welfare라는 거는 사람이 사람으로서 기본적인 어떤 존엄성, 기본적인 욕구를 충족을 시키면서 살아갈 수 있느냐, 그거를 그리고 공동체가 채워줄 수 있느냐의 문제거든요. 그게 이제 우리나라로 넘어오면서 여러 가지 의미로 번역이 되는 거죠. 복지라고 많이 정착이 됐지만 복리후생 혹은 뭐, 뭐 행복이라고 번역을 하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의미로 번역이 됩니다. 제가 공부를 하면서 여기 쓰여 있는 이 복지라는 말은 원래 무슨 말이었을까를 한번 찾아봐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러면 이 말을 만들어서 여기 배치를 할 때, 여기에 둘 때 어떤 의미를 담았을까를 이해를 해야 어, 제가 책을 읽으면서 아, 이 사람이 그래서 이 말을 이렇게 썼구나를 이해를 하게 된다는 거죠. 한국어로 되어 있는 걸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렇게 되면 생각이 되게 두루뭉실해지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내가 보고 있는 이 글자가 어떤 의미인지를 한 번 더 의심해보고 다시 찾아보고 그 예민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신문을 보거나 뉴스를 보거나 혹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도 어, 저 때 저 말을 쓰는 게 적절하지 않은 것 같은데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저도 지금 여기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이 말을 하면서도 혹시나 내가 적절하지 않은 위치에 적절하지 않은 말을 하는 건 아닌가 하고 계속 생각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당연히 그렇다면은 내가 말을 똑바로 하고 있느냐를 계속 살펴야 되니까 생각을 굉장히 촘촘하게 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제 주로 쓰는 글이 수업일지 같은 건데, 수업일지를 쓰면서도 이걸 읽으시는 분들이 자기 머릿속에서 개념을 헷갈리게 정리를 하면 안 되니까 저도 그래서 그걸 고심하게 되고 공부를 하다 보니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 말과 글에 예민해진다고 할 때 그러면은 우리나라 말로 돼 있는 거를 원어를 찾아봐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그냥 영한사전을 찾아봐서는 한계가 있고요. 어, 저는 주로 이제 스탠포드 철학사전이라는 사이트를 많이 씁니다. 거기다 그냥 단어를 하나 입력을 하면 그 단어의 여러 가지 언제쯤 이 단어가 처음 쓰기 시작을 해서 이렇게 이렇게 용법이 이렇게 있었고 지금 이렇게 쓰이고 있다 정도가 정리가 되거든요. 그걸 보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또 나아가서 이제 그것까지 알려주더라고요. 학계에서는 이걸 어떻게 어떻게 쓰고 있다, 어떤 학자는 이 말을 이런 의미로 썼다 까지도 안내를 해주니까, 물론 영어로 돼 있어서 힘들긴 한데 요즘 또 번역이 잘 되잖아요. 구글 번역기 잘 이용을 하시면 단어의 뜻, 개념의 뜻을 어느 정도 짚고 넘어가는 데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제 말과 글에 예민해지고 생각을 촘촘하게 하게 되면서, 그리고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생각들을 의심하고 혹시 다른 답은 없을까라고 찾아보게 되면서 뭔가 저에게 주어지는 문제들을 풀어내는 방식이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예를 들면은 그 전까지는 제가 생각하고 문제를 풀고 다른 사람들한테 제시를 하는 게 되게 단선적이었던 것 같아요. 내 생각엔 이게 정답이에요. 정답이고 이건 이렇게 이런 이렇게 경로로 가면 돼요. 되는데 왜 사람들은 이거를 이해를 못하지? 이거 너무 쉬운 답인데 라고만 생각을 했었다면, 지금은 아, 나는 이거를 중요시하게 보지만 저 사람에게는 저게 중요한 문제구나, 저 사람에게는 저게 아니면 안 될 이유가 있구나 하는 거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에요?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막상 우리 일상에서 생각해보면 특히나 가까운 사람일수록 또는 같이 일하는 사람에 대해서 의견 충돌이 있을 때 생각보다 받아들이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어, 저는 이런 공부를 통해서 성격이 많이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 좀 더 세밀하게 저의 의견을 표현하려고 해요. 예전 같았으면 이게 이거 아니에요? 라고 하고 말았을 문제를 이런 배경이 있고 그래서 나는 이런 생각의 경로를 거쳤고 그래서 이런 결론이 났는데 이게 받아들여지시려면 아마 이런 이런 과정들이 필요하실 것 같다 라고 이제 제 의견을 표현을 하게 되는 거죠. 학생들과 수업을 하다 보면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공부를 할 필요가 없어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랬을 때 어떻게 하면 그 공부를 하기 싫은 마음을 최대한 줄이면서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중심에 놓고 공부를 했을 때 실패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도 이겨내면서 학생들을 차근차근 이끌어갈 수 있을까를 얘기를 할 때, 그러니까 저는 책을 읽으면서 많은 거울들을 비춰봤기 때문에 그 거울에 비춰서 학생을 한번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다른 것보다 저 사람은 나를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어. 이게 서로 이제 이해가 되면 싸움보다는 토론이 되더라고요. 그런 작업들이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문학 공부를 하면 이런 점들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이 더 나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을 의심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겸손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그러니까 어떤 이야기를 할 때도 혹시나 내 말이 틀릴 수도 있으니까 주장을 너무 강하게 한다든지 혹은 강요를 한다든지 그러지 않고 조심스럽게 말을 하는 사람이 혹은 글을 쓰는 사람이 될 것 같고, 또 하나는 논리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모른다라고 전제를 하고 공부를 했고 그걸 표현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차근차근 펼쳐내게 되는 거죠. 그 인문학 공부를 통해서 사람이 좀 더 겸손해지고 좀 더 합리적이고 그렇게 되고 나면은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할 때도 위계질서라든지 나이라든지 직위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소통하는 방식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서로 겸손하게 서로 합리적으로 그렇게 소통하는 문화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런 기대도 하고요.